이번 매물은 공장 매물입니다. 경기도 포천시 설운동에 위치하는 공장과 밭, 산, 정원 하나로 묶여진 종합적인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2차선 도로에 접하는 면이 약 110m가량이 돼서 나중에 이제 토지 분할이나 용도를 나누어 쓰실 때에도 편안하고요. 또 이제 분할 매매 이렇게 이제 활용하셔도 좋을 공장, 정원 내지는 텃밭, 이렇게 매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약 4584평의 토지 면적이고요. 총 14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정면에 보이는 동이 가동입니다. 2층 구조로 되어 있고요. 1층 56평, 2층 46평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바로 옆면에 나동 공장입니다. 나동 공장은 총 120평으로 구성되어 있고요. 현재 임차인도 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나동 120평 내부 모습입니다. 거의 정사각형 구조로 되어 있고 철골조고요. 다방면으로 출입구가 많아서 사용하시기에는 편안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요동이 다동 56평으로 구성된 공장입니다. 처마 높이는 나동 다동의 경우 5m, 중앙은 6.5m로 되어 있어서 이제 물류 보관하시기에 아주 적당한 높이입니다.
안쪽에도 57평으로 구성된 공장이 두 동 있고, 기숙사로 사용 중인 30평짜리 건물이 이 건물 뒤쪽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제일 안쪽에 있는 기숙사동입니다. 유원지에 온 것처럼 배경하고 주변 환경이 너무 좋습니다. 주인께서 잘 갖고 놓으신 것 같습니다. 조금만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. 시원하게 트여서 너무 좋습니다. 너무 좋고, 지금은 뭐 공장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지만 공장뿐 아니라 베이커리 카페 등으로 이제 리모델링 해서 영업을 할 수 있는 계획관리 지역이어서 가능할 듯 합니다. 산에 온 것 마냥 너무 좋네요. 계획관리 지역에서 건축이 40%까지 가능한 토지입니다. 건물은 이제 넉넉히 지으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